예, 연휴 앞둔 10월 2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박근호 이사님과 함께 코리아 빅샷 진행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이사님. 네, 자, 오늘 이슈 한번 가보죠. 예, 한앤코 SKD&D 경영권 인수, SK디스커버리 지분을 전량 매입한다. 이게 계속 요 며칠 전부터 기사가 나오고 주가도 굉장히 많이 뜨던데 이게 사실 저희 같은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왜 그러지? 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러니까 뭐 사모펀드가 이제 상장되어 있는 종목군들 매수를 해서 자진 상폐시키는 종목군들이 뭐 요즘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또 이제 나오긴 했는데 SK D&D는 이제 부동산 개발 회사거든요.
네. 아, 디벨로퍼라는 얘기죠, 한마디로.
네, 네네. 그래서 한앤코가 31.27%를 갖고 있었고 SK 디스커버리가 똑같은 31.27%를 갖고 있었는데 디스커버리가 갖고 있던 SK D&D 31.27%를 한앤코가 마저 인수를 해서 이제 공개 매수 들어가서 이제 상장 폐지를 시키겠다라고 했는데 중요한 것은 SK 디스커버리 지분을 12,750원에 인수를 했거든요. 근데 그거를 소액 주주들까지 경영권 프리미엄을 일단 그 SK 디스커버리 적용해 준 것처럼 소액 주주들한테 똑같이 적용을 해서 똑같은 가격으로 인수를 하겠다라고 해서 어제 이제 뭐 인수 가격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뭐 시장에서는 이제 뭐 움직일 필요가 살 이유가 없죠.
네. 다 됐네요.
네.
근데 무엇보다 저는 이사님 말씀 들으니까 보통 예전에는 그렇게 공개 매수를, 그러니까 이를테면 상장 폐지나 뭔가를 해서 공개 매수하거나 어떤 지분을 대규모로 어디다 블록딜을 할 때 그 주가가 그 넘기는 가격이 소액주주들은 사실 신경 안 썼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는 이번 같은 경우는 그걸 같이 똑같이 해줬다는 얘기 아닙니까?
네, 똑같이 했고 왜 상장 폐지를 시키냐면 이제 SK D&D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지금은 한앤코 입장이겠죠. 그 매 분기마다 실적 발표를 하는 게 너무 부담스럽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사실 상장사들이 다 똑같이 느끼는 거예요.
뭐 모든 상장사들은 다 매 분기마다 실적 발표를 하는데 부동산 개발 회사다 보니까 처음에 프로젝트 들어가서 이게 뭐 빠르면 2년, 3년 안에 그렇죠.
네. 아, 호흡이 기니까.
이게 리드 타임이 너무 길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실적 발표를 할 것도 별로 없고 뭐 그동안에 유지되는 건 있긴 하겠습니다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뭐 실적이 발표됐을 때 또 주가가 안 움직이고 또 소액주주분들이 뭐 느끼는 어떤 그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그게 부담스러워서 그냥
예. 네. 예. IR에 대한 부담을 좀 많이 느꼈군요.
네.
근데 아마 IR에 대한 부담도 있겠지만 그거는 표면적인 이유 같고 실제로는 수익이 많이 나는 부분을 이제 다 뭐 가져가시겠다는 뜻도 있겠고 어쨌든 상장 폐지하는 종목들이 계속 늘고 있다는 거, 특히 사모펀드들이 인수하는 그런 부분들을 얘기를 했고요. APR, 예, 뭐 지금 완전 대장주죠.
일본 시세이도도 넘었다.
네, 시세이도는 1950년 전에 있었던 기업이고 글로벌적으로 이제 기사 내용으로는 글로벌 5위권이라고 나오긴 했는데 시가총액 기준으로는 글로벌 한 11위 정도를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거는 첫 번째 이슈로 한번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어제 주가도 많이 올랐고요.
네.
LG전자 인도법인 14일 상장, 최대 1.8조 원 조달. 현대자동차 인도법인 상장에 작년엔가요?
네.
그러니까 했었고, 올해는 LG전자 인도법인 상장. 인도에서 자꾸 우리 법인들이 상장을 하네요.
일단 뭐 방식은 이제 구주 매출로 하기 때문에 신규 주식은 이제 발행을 안 하기로 했습니다.
아, 그러네요.
네, 이제 LG전자가 갖고 있던 인도법인 지분 15% 정도를 일단 구주 매출로 하기 때문에 1조 8천억이 그대로 LG전자로 이제 들어오는 구조거든요.
그러겠죠.
네.
예.
근데 지금 LG 쪽에서 이제 인도에서 지금 냉장고가 10집 중에 4집밖에 없다라고 합니다.
에이? 그래요?
네, 네, 에어컨은 10집 중에 한 2집?
더 적겠죠.
한두 집 정도. 네.
야, 그 시장이
세탁기도 훨씬 더 적은 편이고, 근데 지금 인도 시장에서 TV만 보면 삼성전자가 1등이에요. 그리고 LG전자가 2등이고 3등이 이제 샤오미인데, 중요한 것은 일단 이 IPO 했을 때 전체 시총이 한 10조 원이 넘어갈 것으로 이제 훨씬 넘어갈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 월풀, 이제 미국 월풀이 인도 법인 시총이 지금 한 2조 원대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높은 가격을 좀 인정을 받았다.
인정을 받았다.
네.
그러게요. 저는 뭐 그것도 그건데, 인도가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나라가 됐거든요, 이미.
네, 네, 네.
그리고 중국은 계속 줄어가고 있는데 인도는 아직도 인구가 늘고 있는 나라고. 그럼 그 시장이 굉장히 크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그 정도밖에 가전제품이 보급이 안 돼 있다고 그러면 우리 기준으로 보면 와, 이거 참 굉장히 포텐셜이 큰 시장이다라고 보여지네요.
네. 네. 지금 TV 시장에서 샤오미가 3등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인도랑 근데 중국이랑 원래 사이가 굉장히 안 좋잖아요.
안 좋아요.
근데 그게 어느 정도 개선이 되면 사실 워낙에 이제 가격적으로 이제 너무 저가 공세를 많이 하고 있고, 저는 LG전자한테 누군가가 이제 뭐 누구든 LG전자가 뭐가 좋아져야 이제 주가가 뭐 오를 수 있냐라고 이제 질문을 하면, 네.
아, 그 질문 드리고 싶다. 예.
사실 얼마 전에 LG전자가 그 인력 구조조정 했을 때 명의퇴직 받고 했을 때 이 전자 쪽에, 가전 쪽에 실적이 솔직히 별로 안 좋거든요. TV 시장, TV만 해서도 몇 천억 적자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네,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전장이거든, 전장.
아니, 그러면 가전으로 요즘 돈 못 벌죠. 그렇죠.
네, 전장이 2분기 때도 성장은 되게 좋았습니다. 매출이 2조 원대 후반 나오고 영업이익은 1천억대 초반 나오고 1,200억 정도 나왔었는데 1분기 대비해서 물론 지금은 과거와 달리 이제 과거에는 전기차들은 안에 특별한 어떤 뭐 디스플레이 같은 게 있었는데 지금 일반 자동차들도 그렇게 나오니까 LG전자가 이제 그 telematics 분야에서는 전 세계 1위니까 전장 쪽이 일단 커지면 일단 성장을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새로운 게 있어야 돼요.
네.
옛날 거 말고. 가전은 사실상 잘 하고 있어도 옛날 거잖아요.
네.
한화엔진 사상 최고치 경신. 엔진주들 상당히 어제 좋았어요. 근데 한화엔진이 두드러진 어제 수치가 나왔고.
네. 역사적인 신고가를 또 썼죠. 계속적으로 쓰고 있는 상황인데 어제 조선사들은 뭐 그렇게 눈에 띄게 올랐다라고 보긴 좀 힘들고 이제 한화엔진은 이제 수주만 보면 작년에 그 1분기 이제 온기 동안 수주를 한 걸 올해 상반기 때 거의 다 채웠다라고 합니다.
네.
규모 면에서. 그리고 지금은 이 납품을 하고 있는 엔진은 22년도 전후에서 수주를 했던 좀 약간 저가형 엔진인데 내년서부터는 22년도, 3년도 이후에 이제 수주를 한 좀 약간 고부가가치 엔진들로 납품이 되기 때문에 네, 그렇죠.
비싼 엔진들로.
그래서 실적이 더 좋아진다. 그리고 지금 중국 쪽에서 뭐 대형 컨테이너선 관련된 엔진에 관련돼서 이제 중국 조선사들의 러브콜이 끊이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중국 조선사들이 죽은 게 아니거든요. 여전히 사실은 척수로 따지면 더 우리보다 훨씬 더 많은 배들을 수주를 하죠.
네.
우리가 이제 주로 좀 말씀하신 고부가가치선, 그러니까 비싼 LNG 캐리어 같은 거 이런 거 중심으로 주로 하는 거고 수주를.
네.
그렇기 때문에 거기도 아무리 싼 배라도 엔진은 들어가야 되는 건데 걔네들이 엔진 좀 기술이 우리 조선 쪽에서 우리를 좀 따라오질 못합니다. 갭이 꽤 그 차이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엔진은 한국 거 뭐 이렇게. 뭐 심지어 조선업, 중국 조선사한테 수주를 할 때도 발주를 할 때도 너네 엔진은 한국 거 써달라 이렇게 계약을 하기도 한다고 그럽니다. 그 정도로 우리나라 이 엔진들이 좋다고 해요. 그 어떤 영향이 이제 그대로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 기자재 쪽에서는 역시 가장 대장격이죠. 엔진사들이 사이즈도 사이즈고.
네, 맞습니다. 네.
마지막에 해운 2차전지 수소 실적 시즌 앞두고 투자 경고. 그러니까 실적이 별로 안 좋다는 얘기잖아요.
이제 추석 연휴 앞두고 좀 약간 좋은 말씀만 드리고 싶은데 일단 요걸 두 번째 이슈로 한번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시죠. 자, 좀 서둘러 가보겠습니다. 자, APR부터 먼저 보죠. 네, 시총 9조 7천억. 시세이도를 넘었네요.
시총이 이제 10조 원에 다다르고 있는, 지금 두산보다도 시총이 위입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전 세계 1위 화장품 회사 로레알인데 로레알은 하이닉스보다도 시총이 더 높습니다. 실질적으로는.
여기는 좀 넘사벽이에요.
네.
<laughs>
하이닉스를 과거 삼성전자가 좀 약간 가격이 좀 낮았을 때 거의 삼성전자랑 맞먹을 정도의 시총을 갖고 있는 게 이제 로레알이고, 이제 왜 시세이도를 이제 넘은 것을 시장은 유의미 있게 보냐 하면은 사실 이 시세이도 같은 경우는 정말로 뭐 세계 그 글로벌 브랜드 파워로는 이제 5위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시총은 지금 이제 11위권이에요.
네.
그래서 이게 전 세계적으로 이제 어떤 섹터마다 시총을 순위를 매겨주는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에 아직 APR이 등재가 좀 안 돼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부분 이제 화장품이랑 미용기가 좀 약간 나눠져 있어서 그런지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엄청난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게 APR이고 얼마 전에 이제 외국계 IB가 5% 이상 지분 취득한 이후로 계속적으로 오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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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오를 만한 자격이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3분기 경우 이제 디바이스 같은 경우에 뭐 엄청난 성장을 보여주고 있죠.
예.
화장품이 진짜 너무 엄청난데 이게 중요한 게 우리나라보다도 이제 수출이 엄청 그 월등하게 많은 기업이기 때문에 해외 실적이 일단 뭐 국내 시장에서의 어떤 뭐 경쟁보다 해외 시장에서 개척을 해서 이제 그 성장을 하고 있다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영업이익률 뭐 말도 안 되게 높죠. 25.8%. 에스티로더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우리한테 넘사벽 같은 회사인데 여기 영업이익률이 8%. 물론 뭐 에스티로더는 화장품만 가지고 얘기할 수는 없긴 합니다만 아모레퍼시픽 7%에 비하면 4배. 뭐 하여간 시세에 대비하니까 뭡니까 이게.
소비자가 봤을 때는 그렇게 이뻐 <laughs> 보이진 않습니다. 영업이익률이 높다라는 건.
그렇죠.
네.
비싸게 받는다는 얘기가 될 수 있는 건데 여기 하나 더하면 되게 이렇게 표현을 하면은 약간 APR 쪽에서는 기분 나쁠지는 모르겠는데 되게 약아요.
네.
되게 아주 젊은 CEO, 그러니까 경영진들이 하는 데라 트렌디하고 그다음에 마케팅 정말 잘 쓰고 그리고 여기가 저희가 봤을 때는 되게 괜찮다고 생각하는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밸런스가 되게 좋아요.
네. 마케팅, 그렇죠. 네. 맞습니다.
화장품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 화장품을 기반으로 한 집에서 쓰는 미용기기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번에 또 메세라인가요? 또 뭐라고 또 나오던데 메세라 이 표현이 좀 애매한데 하여간 제가 정확하게 잘 입에 안 붙는데 그 병원용 미용기기 또 시장까지 진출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되게 여기는 정말 잘 하는데 현재로서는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 <laughs> 영업이익률이 25% 되는 거는 소비자 입장에서 때는 좀 <laughs> 세긴 세네요. 자, 또 가볼까요?
이제 주가가 오르는 것과 그 매출액 증가율을 한번 좀 비교를 좀 해봤는데요.
아유, 야, 이거 뭐.
여기에서 저는 이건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우리가 뭐 APR에 대해서 뭐 매출이 늘어나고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대한민국에서 아무도 없겠죠.
네.
이제 그에 맞춰서 올라오긴 했는데 이건 이제 24년도 초에 상장을 해서 지금 이제 25년도 10월 달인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너무 좋죠. 너무 좋은데 저는 이제 이걸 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냐면 여러분들 그 댁에서 HTS 보실 때 보조 지표들을 이제 모니터에다 많이 그 위쪽에다 설정을 해놓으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보조 지표는 내가 그걸로 매매를 정확하게 할 생각이 없으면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차라리 내가 뭐 보는 종목을 이런 매출액 증가율 같은 걸 같이 넣어놔서 갖고 있는 종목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봐야 되거든요.
네, 네.
그럼 여기서 유의미 있는 걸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24년도 것만 띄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24년도 차트만 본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매출액 증가율입니다.
빨간 게 매출액 증가율이고.
근데 이때 당시에 APR을 갖고 계셨던 분들 혹은 이제 그 사려고 노력을 좀 뭐 생각을 갈등을 하시는 분들이 이걸 보셨을 때 만약에 이게 이제 오늘이다라고 했으면 이걸 보면 저는 생각은 많이 좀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걸 여러분들 댁에서 모니터 화면을 볼 수 있는 화면이거든요. 이렇게 한 30초면 이걸 만들 수 있는 화면인데 이렇게 매출액 증가율은 매출 증가랑 100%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출액이 이렇게 증가를 하고 있는데 주가는 이렇게 안 오르고 있다 그러면 물론 뭐 이게 떨어질 수도 있긴 하죠. 뭐 회사라는 거는 그럴 수도 있는 거니까. 근데 이 시장 분위기로 봤을 때 그리고 APR을 분석을 하면 다른 거 볼 필요 없이 주가와 이 매출액이 지금 엄청 디커플링 되고 이 갭이 엄청 커지는 과정에서 APR을 봤다라고 하면은 사실 저는 뭐 이걸 살까 말까 그 갈등을 하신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매출이 저렇게 증가하는데 주가는 횡보를 한다.
네.
그럼 그거 지금 들어가야 될 타이밍이라는 얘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때 저렇게 들어갔으면 올해 뭐 엄청난 이제 이게 주식시장에서 이 표현이 너무 경박하다라는 생각이 이제 들지는 않습니다. 이제 대박이라는 그런 수익률을 낼 수 있었던 그런 게 아니었나.
네.
매출이 증가하는데 주가가 횡보하는 기업들, 요 공식을 한번 여러분께서 오늘 좀 이사님 말씀하신 요 공식.
그래서 저는 그 모니터 화면에 이런 것들을 다 만들어 놓으시고 본인이 갖고 계신 종목 그리고 살려고 분석하는 종목군들은 꼭 간단하게 굳이 뭐 수치로 보는 것보다도 사실 이렇게 보는 게 더 직관적이니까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의미로 한번 좀 보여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이걸 이해하기도 편해요.
네.
무슨 MACD, 오실 잘 어려워요.
네, 맞습니다.
네. 자, 두 번째 가보죠. 자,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스피디하게 가겠습니다.
네. 뻔한 얘기긴 합니다만 이제 증권사에서 현대기아 자동차를 이제 목표가를 좀 하향했다라는 부분 너무 뻔한 얘기긴 하긴 합니다만은 9월달 현대기아 자동차 실적 판매 대수 괜찮았거든요. 근데 증권가에서는 목표가를 좀 하향하고 있다라는 소식, 그다음에 대한항공 같은 경우도 이제 실적이 좀 부정적이라는 부분들을 좀 강조를 해서 목표가를 좀 하향을 했고, 이제 선사 같은 경우는 이제 HMM 위주로 컨테이너 운임이 이제 조정세가 장기화되고 있다.
네. 네.
이제 벌크 운임은 대신 좀 견조하긴 한데 HMM은 일단 컨테이너 중심이기 때문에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는 투자 의견이 부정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뭐 매수에서 보유로 바뀐 게 아니라 부정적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얼티엠셀은 이제 GM이랑 LG가 하는 거고 스타플러스는 스텔란티스랑 삼성 SDI가 하는 거죠. 판매 비중이 이제 높긴 한데 미국 전기차 수요가 둔화가 되면서 미국 쪽에 있는 얼티엠셀과 스타플러스 쪽에 판매 비중이 이제 50% 넘기 때문에 좀 좋게 보기가 힘들다.
네.
그다음에 두산 퓨얼셀 같은 경우는 이건 좀 얘기를 좀 길게 좀 드리고 싶은데 나중에 좀 하도록 하고, 일단 그 소형 프로젝트 위주로 많이 그 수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어떤 SOFC 부분보다 PAFC라고 해서 그 부분 위주기 때문에 좀 약간 아쉽다라고 해서 좀 약간 네, 맞습니다.
네, 네. SOFC가 요즘에 잘 나가는 거잖아요.
네, 근데 두산 퓨얼셀 SOFC보다 이제 PAFC가 조금 더 비중이 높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약간 안 좋게 본 것 같아요.
네. 요즘에 잘 나가는 섹터 뭔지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네. 물론 이제 가치에 비해서 저렴한 종목들도 물론 있죠. 근데 또 시장에 또 관심, 소위 말하는 미스터 마켓에 관심에 있느냐 없느냐라는 것도 되게 중요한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이런 회사들 쭉 한번 보시고요. 실적이 너무너무 좋은데 아까 우리 APR 사례에서도 보셨잖아요. 매출이 막 이렇게 가는데 주가가 안 가고 있다. 그럼 언젠가 주가가 따라가겠죠. 그런 사례들은 참 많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 그러면서도 이제 시장에 관심이 이제 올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들 늘 이렇게 발굴하시려고 애를 쓰시는, 공부하시는 거 되게 좀 좋은 요즘 같은 시장에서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이사님, 연휴 잘 보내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